여러분, 리플은 이제 글로벌 금융시장의 중심에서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 수십억 달러 규모의 송금 산업을 이끌 핵심 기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난해 엑스알피의 거래량은 하루 평균 십억 달러를 웃돌았고 에스이씨 판결 이후 시가총액은 한때 사백사십억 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 이후 ETF 승인 가능성이 가장 높은 암호화폐로서 현재 전문가들은 리플의 ETF 승인 이후 연간 팔억 달러 이상의 신규 투자 자금이 추가 유입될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합니다. 결국 리플은 단순히 과거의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이제는 더 빠르고 더 저렴하며 더 신뢰받는 글로벌 결제 도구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엑스알피는 지금이 황금 같은 기회일까요? 아니면 아직은 기다려야 할까요? 이번 분석에서는 엑스알피의 글로벌 사용 사례, 규제 안정성, 그리고 다가올 성장 가능성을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코인닥터입니다. 현재 리플은 전 세계 주요 금융기관 및 기업들과 협력하며 엑스알피를 실질적인 결제 및 송금 솔루션으로 자리 잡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리플의 오디엘 기술은 국제 송금 및 외환거래 시스템에서 비용과 시간을 대폭 절감하면서도 높은 신뢰도를 제공합니다. 일본 최대 금융기업인 에스비아이 홀딩스는 리플과 협력해 엑스알피를 아시아 송금 네트워크에 도입, 그 결과 송금 비용 절감과 높은 처리 속도를 실현시켰습니다. 다음으로 엑스알피는 스탠다드와 같은 글로벌 금융기관에서 강력한 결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기존 국제 송금 방식보다 무려 열 배 이상 빠른 송금 속도를 실현시켰습니다. 여러분, 오디엘 기술은 기존 송금 방식이 요구하던 사전 예치 계좌 운영의 필요성을 없앱니다. 이로 인해 금융기관들은 운영 자금을 비효율적으로 묶어둘 필요도 없고 실시간으로 엑스알피를 활용한 환전 또한 가능하게 됩니다. 평균 송금은 몇 초 내로 완료되며 리플의 내부 데이터에 따르면 국제 송금 비용이 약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절감된다고 합니다. 글로벌 성공 사례를 따져보자면 머니그램이 있는데요. 머니그램은 엑스알피를 도입하며 송금 시간 단축과 비용 절감 효과를 실질적으로 경험한 곳입니다. 비록 파트너십은 현재 종료되었지만 리플의 기술력은 글로벌 송금 시스템에서 높은 효과를 입증해냈습니다. 지난 사 년간 진행된 에스이씨와의 법적 분쟁에서 리플은 비증권 판결을 받으며 중요한 규제적 명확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엑스알피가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니라 실질적인 금융기술 도구임을 입증한 사례로서 고평가되고 있습니다. 비증권 판결로 인해 리플은 이제 규제적 부담이 줄어들었으며 투자들에게 더 신뢰받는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시장 반응을 분석해보자면 판결 이후 엑스알피와 협업을 맺으려는 기업들이 증가했으며 이에 따라 글로벌 화폐 시장에서 엑스알피의 입지가 점점 회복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에스이씨와의 소송 종료 이후 엑스알피 ETF 승인 가능성이 큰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폴리마켓에 따르면 엑스알피 ETF 승인 가능성은 무려 팔십칠 퍼센트로 예측되며 이는 앞으로의 시장 활성화에 중요한 촉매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엑스알피는 오십오 개 이상의 국가에서 리플의 오디엘 솔루션을 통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엑스알피가 송금과 결제 수단으로서 효율적인 도구임을 증명하는 사례입니다. 특히 동남아시아 및 아프리카 시장, 이 지역들은 은행 시스템이 충분히 발달하지 못한 경우가 많아 엑스알피 기술이 매우 적합합니다. 빠르고 저렴하고 정확한 송금 솔루션은 특히 이들 지역에서 높은 수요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금융 외의 분야로도 기술 확장을 모색 중입니다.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프로젝트와의 연계는 앞으로 엑스알피의 기술적 신뢰성과 확장성을 입증하는 또 다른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글로벌 성공 사례와 규제 명확성을 기반으로 엑스알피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앞으로 엑스알피는 투자자들에게 어떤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까요? 이제 저희들은 엑스알피를 단순한 기술적 도구로 볼 것인지 아니면 장기적인 필수 옵션으로 고려할지 결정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확실한 정보를 기반으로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단순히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아니라 데이터와 분석을 통해 움직여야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의 기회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혼자서 전부 분석하기란 절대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수적으로 필요한데요. 투자 경험이 부족하거나 적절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우시다면 저희 코인닥터 팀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의 개인 번호로 닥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껏 경험하시지 못한 투자 전략을 무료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무지성 투자법이 아닌 이제는 확실한 매수 타이밍을 찾아서 들어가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타이밍이 올 때까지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어야 할까요? 정말 간단합니다. 안정적인 자금 흐름을 만들어서 기회를 잡을 때 크게 잡으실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사실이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는 상승뿐 아니라 하락에도 투자하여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선물 거래입니다. 선물 거래를 활용하여 하락장에서도 숏 포지션을 잡아 수익을 낼 수 있으며 레버리지를 활용하여 적은 자본으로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감정적으로 매매하면 순식간에 큰 손실 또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물 거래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체계적인 투자 전략을 세우셔야 합니다. 저희 코인닥터는 여러분들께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선물 거래 전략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라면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습니다. 혼자서는 막막한 코인 투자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저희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 참여만 하시면 실시간으로 시장 분석 정보와 유망 코인 추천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에 대해 지식이 없으시다고요? 이 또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가 교육과 실전 매매 전략을 배우실 수 있도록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구독자님들의 생생한 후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닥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코인 닥터와 함께 성공적인 투자 여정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당장 혼자서 힘드시다면 저희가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잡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 아래 번호로 코인닥터의 닥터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무료 상담과 함께 소통방까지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전문가들, 그 전문가들이 여러분의 투자 방향성을 점검해드리고 맞춤형 전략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일체 비용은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 코인닥터를 응원하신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며 지금까지 세상 모든 코인을 진단하고 분석하는 코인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